음, 안녕하세요. 그 지난번에 제가 이제 완전 스타터로 했을 때 젬마로 어, 서리, 아, 서, 서라운드 블레이드 빌드로 일단 저단계 매핑 하는 거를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디씨 인사이드에서 이거 허수아비 그 딜 한개치를 일억 넘기게 그 무제한 딜 표시되게 그 수정하는 방법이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게 퍼진 다음에 어, 빌드들 그 일억 이상 표시 안 되던 그 빌드들이 데미지 테스트를 쭉 했는데, 젬마 플레임, 플레임슬래쉬 이게 가성비로 데미지가 제일 세다고 나왔거든요. 온갖 그 비싼 빌드들 다 딜 테스트를 했는데, 그래서 젬마 플레임 슬래시가 최고 백이십억까지 나오시던, 나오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젬마를 그 서라운드 블레이드 하다, 하던 거를 이제 플레임 슬래시로 좀 바꿔봤거든요. 일단 플레임 슬래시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최소한 오 결정은 들고 시작해야 돼요. 완전, 그러니까 개초보들이, 완전 초보가 이제 이걸 시작하고 싶다 이랬, 이랬을 때 우선 이거 장갑하고요. 육십 렙, 육십 렙째죠. 이 장갑 와라곤의 붕대에서 이렇게 어, 근접 데미지 십이 퍼센트 이거 살아있는 걸로, 그 다음에 잘려나간 광환 이거 퍼센트지 최대한 높은 거. 근데 저는 전부 다 일 결정에 샀어요. 이것도 일 결정, 이것도 일 결정. 그렇게 돼, 이렇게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창백한 안개의 포용, 이거는 벨트 이거 별 의미 없는 거고, 이거 침식 옵션 의미 없는 거고, 이것도 이 퍼센티지가 높은 거, 높은 게 좋아요. 그리고 젬마의 갈망, 이것도 일 결정인가 샀는데, 이거는 왼쪽 반지 슬롯에서 이 융합 에너지 일 포인트당 화염 데미지 추가, 이거를 사 퍼센트 이상짜리로 고르면 돼요. 이거는 검색하는 방법이 이게 유니크죠. 유니크 장신구에서 반지 가서 젬마의 갈, 아, 고급 검색 가야 되는구나. 고급 검색에서 반지 기본 장비 들어가서 젬마의 갈망 누르고, 그 다음에 검색 조건에서 왼쪽 이렇게 검색한 다음에 이거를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여, 이게 이거 일 번이 이거고요. 이 번이 이거예요. 그래서 이 번에다가 사 적어주고 검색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거 뒤져보면 제 엄청 싼 것들 이 결정, 일 결정짜리도 있어요. 잘 뒤져보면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때 제일 싼 걸로 사면 되고요. 그리고 한쪽은 혼란의 종말. 그 젬마는 이쪽 메인에다 껴줘야 되고, 메인 위, 위에다가. 그 다음에 혼란의 종말은 강건한 축복 근접 데미지, 강건한 축복 마비 부여, 그 다음에 하나 또 강건한 축복의 아머 수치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저는 매물이 없어가지고 제일 싼 걸로 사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전부해서 일 결, 일 결, 일 결, 일 결 이런 식으로 다 샀고요. 나머지는 이제 무기는 제작하는 게 싸게 먹히는데, 어, 이거는 제가 제작하다 지금 멈춘 거거든요. 어, 크리뎀, 제작에서 크리 데미지, 크리 수치,
아, 오셨군요.
원소
장비를 사러 오셨어요?
이거 넣고 원소 데미지 뭐 이런 거 심화로 물리 데미지하고 원소 데미지 중에 붙이고 두 개 붙이고, 근데 제가 물리 데미지가 지금 안 떠가지고 심화 다 쓰는, 다 썼는데 안 떠가지고 지금 못 붙이고 있거든요.
아니면 술 한잔 하시려고요?
그리고 영혼 폭발로 크리 데미지, 크리 수치, 그 다음에 공속, 공속이 제일 좋고 연속 공격도 괜찮아요. 저는 이렇게 떴고요. 이 티, 이 티어 정도까지만 떠도 그냥 멈추시고, 아니면 삼, 이제 이거 심화에서는 물리 데미지에서 뭐 삼 티어만 떠도 멈춰도 돼요. 이렇게 해서 하고, 나머지 한쪽은 그냥 원래는 이거를 메인에 끼고 방패를 들면 생존이 훨씬 좋거든요. 근데 데미지가 쌍수로 끼면 데미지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폭이 돼가지고 아직 딜이 부족해서 삼십 퍼센트 증폭 보려고 쌍수로 끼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재능은 힘신, 장군, 블러드 레이더 이렇게 하면 되고, 힘신에서는 강건, 버닝, 버닝이 그래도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장군에서는 반석, 집중의 일격 이렇게 해주고, 블러드 레이더에서는 필사 무조건 이거 찍어줘야 되고요. 최대한 빨리. 그 다음에 여기 하나는 유종, 그나마 유종의 미가 괜찮고, 해, 하다 보면은 에이치피 백 퍼센트 상태를 계속 절대 유지 못하거든요. 구십오 퍼센트 이상도 유지하기가 힘들 때가 많아요. 그래서, 어, 이거보다 오히려 생존 의지가 그 뭐냐 생존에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데미지는 좀 딸려도. 그리고 찍는 순서, 어, 찍는 거는 대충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찍고, 여기까지 딱 찍으면 이십 개거든요. 그리고 남, 이제 추가로 더 이제 렙업 하면은 더 찍어줘야 되는데, 어, 그렇게 되면 이제 화염 데미지 이런 거 찍어주고, 이런 거 찍어주면 되겠죠. 여기까지만. 그리고 점화, 아니, 점화는 필요 없고, 뭐 포인트 남으면 여기까지도 찍어줘도 되고요. 장구는 이런 식으로 엠피 봉인 하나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찍고, 이거 필수고요. 강건한 축복 일 추가. 그 다음에 요거 레벨 업 하는 거 찍어주고, 그리고 블러드 레이더에서는 또 이런 식으로, 블러드 레이더도 이런 식으로. 이거는 굳이 안 찍어도 될 것 같은데 찍으면 도움이 되려나 모르겠어요. 이것도 뭐 이제 찍어줄 예정이고요. 삼십육 개 이상은 찍어야 되니까 무조건. 네, 이렇게 찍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로 실험을 해봤는데 히어로 특성은 위, 아래, 위, 아래, 아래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 이거는 의미 없어요. 관통은 어차피 화염, 어, 화염 저항 무시를 찍기 때문에 관통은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 요게 좋고, 이게 제일 딜이 잘 나온 세팅이었어요. 어, 그렇게, 그렇게 되고, 나머지 이제 아이템은 이제 저항이랑 뭐 스킬 레벨, 화염 gem 레벨 뭐 이런 거, 화염 스킬 레벨 이런 거, 주, 뭐 공격 스킬 레벨 이런 거 위주로 하, 하면 돼요.
엠피봉이는 여기 말고 기본 옵션으로 팔 퍼센트 띄울 수 있거든요. 그거를 띄우는 게 좋고, 갑바는 십폭 옵션 챙겨주는 게 좋은데, 갑, 십폭 그 갑바 만들려면 좀 결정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건 돈이 있을 때 하는 거고, 신발도 가능하면 저항 위주로, 저항이랑 뭐 아머, 생명력 위주로 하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되고, 방패도 만약에 방패를 든다 그러면 뭐 크리 데미지랑 크리 수치 기본이고, 크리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저항 쪽으로 맞추, 맞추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하는 거고,
고통에 몸부림치는 놈들을
음, 일단 이걸로 제가 지금 허수아비 치면 천만 간당간당해요. 왜냐면 이제 스킬 세팅에서, 아, 스킬 세팅을 안, 얘기 안 했구나. 플레임 슬래시에서 화염 데미지 추가, 표식, 더블 슬래시, 분노의 슬래시, 경화 이렇게인데, 오, 이거 육 링크를 전부 다 못 열었을 때는 화염 데미지 추가가 일 순위, 그 다음에 더블 슬래시 이 순위, 분노의 슬래시 삼 순위, 아니다, 분노가 이 순위, 더블 삼 순위, 그 다음 경화, 그 다음 표식이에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황소의 분노에다가 광란, 지폰, 시간 연장, 그 다음에 이건 이동기, 나선 공격에 고속이동에 경화, 이런 식으로. 경화 사실 여기에 경화가 있어서 이거 경화 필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표식도 여기서 표식 쓰고 있어가지고, 원래 이거 보조, 보조 스킬 조정하기 전에 이거 넣고 쓰던 거거든요. 음, 오히려 여기서 경화를 빼버릴까? 나선 공격 간간히 쓰고 그래도 될 것 같네요. 경화를 빼버려도 될 것 같네. 그러면 정교한 공격 뭐 이런 거 넣어도 되는데. 음, 그리고 멀티포션에 가속 냉각에 응급회복, 잔류약성. 그 다음에 여기 이거 하나는 황소랑 그 버프기를 두 개를 쓰면 데미지는 훨씬 좋거든요. 한 삼, 사십 퍼센트 증폭돼요. 이거 Bloodlust 쓰면. Bloodlust에 어 이거랑 비슷하게 광란, 지폰, 시간, 지속 시간 연장 이런 식으로, 아니면 지폰 빼고 광란에다가 효과 강화에다가 뭐 지속 시간 아니다, 어, 효과 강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몸빵이 많이 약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스톤 스킨 쓰고 있고, 이렇게 베르세르크까지. 그 다음에 오라는 Thunderbolt 엘프, 이거는 무조건이에요. 공속이 엄청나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건 꼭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하, 화염 충전 요거, 그 다음은 크리티컬 해방에 포커스를 넣어주고요. 이거를 죽음의 계약으로 넣어주면 발동하고 그 효과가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크리티컬 해방으로 넣어주고, 적중 저주 부여에는 자결하고 깊은 증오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요. 음, 봉인이 좀 부족하면, 마나 엠피가 부족하면 하나 더 열어가지고 봉인 전환을 넣어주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고, 제가 지금 허수아비를 치면 한 천만 나오고, 그 블러드러스트를 쓰면 한 천삼백, 사백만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거지 같은 템인데도 이 정도로 잘 나오고, 그 레벨업 더해서 채, 템을 더 잘 맞추면 막 몇십억, 백억 이렇게 넘게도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 칠 단계로 한번 돌아볼게요. 이거 이제 보스전에서 여기, 이 정도에서부터는 보스전 패턴하고 장판 이런 거 모르고 맞으면 한 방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 참고로 서라운드 블레이드는 제가, 어, 칠십팔 렙 때 데미지 측정했을 땐 이백만 정도 나왔거든요. 이백만 아니면 삼백만 그쯤. 팔십 렙 되고서 저 히어로 특성을 찍고 나면 한 사, 사백, 오백만 정도 나왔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거는 어이구 죽었네. 이거 이러, 이거에 지금 이게 뭐야, 저항이 아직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렇게 잘못하면 죽어요. 그래서 스톤 스킨도 안 쓰면은 오히려 더, 더 많이 죽더라고요. 스톤 스킨을 써서 그나마. 음, 칠 단 보스도 나름 빨리 잡는 것 같고요. 이게 그 스타터로 워낙 좋다고 원래부터 유명해서, 어, 완전 코어템 소개할 겸, 음, 열-, 영상을 찍었습니다. 무기 이제 제작해야 돼요, 저도. 이상입니다.